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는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도 하죠. 좋은 책을 읽는 것은 지난 세기에 걸쳐 가장 훌륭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은 우리의 황폐해진 영혼에 단비가 내리듯이 영혼을 살찌우게 합니다. 이 가을에 좋은 책을 읽으면 복이 되고 특히 아픈 사람이 읽으면 병을 낫게 하는 건강 비법이 담긴 신기하고도 기적 같은 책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아픈 환자가 병 잘 고친다는 소문이 자자한 의사가 다른 도시에 살고 있다는 걸 안다면 그 의사를 만나기 위해 아무리 멀리 있다 하더라도 찾아가지 않으시겠어요? 그리고 치료비가 아무리 비싸다 해도 그게 문제가 되겠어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소문난 의사를 찾아가는 것과 같고 보물이 묻혀있는 곳을 알려주는 보물 지도와 같고 병을 고치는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과 같은 책입니다. 이 한 권의 책이 수천만 원이라 해도 전혀 아깝지 않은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책은 병원에서 포기한 환자는 물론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긴 크고 작은 병을 고쳐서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는 신기하고 기적 같은 건강 비법이 가득 담긴 귀한 책입니다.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절반을 잃은 것이요, 건강을 잃으면 전부를 잃은 것이다. 천하를 얻고도 건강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냐라는 건강명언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천하를 다 얻어도 소용이 없는 일이죠. 988HTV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은 다이아반지나 진주 목걸이를 좋아하시죠? 왜 좋아하세요? 그건 보석의 가치를 알기 때문 아닐까요? 돼지는 보석의 가치를 알 수가 있을까요? 돼지는 보석의 가치를 모릅니다. 아무리 귀한 책이라도 그 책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그 책은 소용이 없겠지요. 왜 이런 말을 하는가 하면 모든 것에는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책은 병을 앓고 계신 분들이라면 최고의 가치가 있는 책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책은 어떤 책인가요? 네, 그것은 병원에서 못 고친 크고 작은 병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칩니다. 10분만 읽으면 나도 의사가 되고 1시간만 읽으면 종합병원을 앞서는 최고의 의사가 됩니다. 그리고 내 병은 내가 고치고 내 가족도 내가 고치며 내가 우리 가족의 주치의가 되는 책입니다. 그런 책이 있다면 꼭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어디에 있던지 얼마가 되던지 찾아서 읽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당연히 믿어지지 않으시겠지요.
그러나 벌써 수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보고 잃어버렸던 건강을 찾고 새로운 삶을 살고 계신 분들도 많고 이렇게 신기한 체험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주기도 하며 세계 각지로 전하고 있습니다. 이젠 미국의 헌팅턴 대학에서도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책을 영어로 번역하여 전하기도 하고 미국 대학교 글로벌 리폼드 대학교 한국 교정에서는 학과를 개설하고 자연치료 전문가 과정 교육을 실시하는 교재로 사용하며 제1기 자연치유사 과정을 마치고 현재는 제2기 과정을 수업 중에 있습니다. 동국대학교에서도 2022년 10월 22일 제4기 교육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은 대학에서 자연치유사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책을 공부하고 동남아 여러 나라에 가서 자연건강치유 연수원을 개강하고 많은 분들을 치료하고 돈을 벌고 계신 분들도 있고 선교를 위해 아프신 분들을 찾아가서 봉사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고 싶으시죠? 네, 꼭 책을 구입해서 1시간만 읽어보세요. 정말 기적 같은 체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런 책이 어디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실 것이며 자연치료에 대해 생각이 달라지게 되실 것입니다. 바로 자연정혈요법 이론편과 실기편입니다. 이 책이야말로 건강을 잃고 근심과 고통 속에 나날을 보내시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저 먼 곳에 있는 소문난 의사와 같은 책입니다. 소문난 의사를 찾아가듯이 이 한 권의 책을 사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이 당신의 건강을 되찾아 줄 것이며 앞날을 건강하게 사시는 건강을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이 될 것입니다. 또 이 책 속에는 건강을 찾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위해 본인 스스로 체험한 이야기를 올려주신 체험 사례가 수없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잠시 체험 이야기를 홈페이지에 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홈페이지에 가셔서 체험 수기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연정혈요법 홈페이지입니다. 이 홈페이지 속에는 너무나 귀한 내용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의 내용을 자세히 보시다 보면 보석 같은 값진 것을 얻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새로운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특히 체험 사례에는 본인이 직접 병을 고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한 권의 책이 여러분들을 살릴 것입니다. 병 고친 사람들의 이야기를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절대 불법이거나 허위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인데요. 초등학교 6학년 딸아이가 아빠 중병을 치료한 사례와 중학생의 전문가가 다 되었다는 사례를 비롯하여 83세의 노인이 중병으로 고생하는 수많은 환자를 고친 이야기며 50년간 300권의 의학서적을 공부했지만 서적을 다 버렸다는 분과 40년 한의사가 고백하는 이야기, 대형 약국을 하시던 약사분의 고백 등 현대의학에서는 고쳤다는 이야기가 없지만 이 자연치료요법에서는 치매를 고친 이야기 등 크고 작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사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은반 위의 요정이라 불리는 세계 피겨 여왕 김연아의 건강 비법까지 피겨 여왕 김연아도 치료 사례가 있습니다. 만약 김연아가 건강관리에 실패했다면, 부상과 통증과 허리디스크를 해결하지 못했다면 아마 피겨 여왕으로 금메달을 따지 못했을 것입니다. 조선일보 2010년 2월 27일 A27면에 김연아는 무릎과 허리부터 꼬리뼈, 고관절까지 온몸에 부상과 통증을 달고 살아야 했다. 16살 땐 허리디스크까지 판정을 받았다라고 사설에 쓰여 있습니다. 앞서 말한 10분만 읽으면 나도 의사가 되고 1시간만 읽으면 종합병원을 앞서는 최고의 의사가 된다. 병원에서 고치지 못한 크고 작은 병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고친다. 그리고 내 병은 내가 고치고 내 가족도 내가 고치며 내가 우리 가족의 주치의가 된다라는 책은 바로 자연정혈요법 이론편과 실습편입니다. 자연정혈요법 책을 읽기만 하면 의료혁명이며 치료혁명이며 진단과 예방혁명, 건강혁명임을 바로 아시게 될 것입니다. 처음 들으면 거짓말 같지만 자연의 이치를 알면 당연할 뿐입니다. 내 병은 내가 고치고 내 가족도 내가 지킬 수 있는 비법을 소개한 이 한 권의 책은 수천만 원을 줘도 아깝지 않은 책이라고 저는 당당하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 책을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이나 배우고 싶으신 분은 자연정혈요법 미라클 연수원 010-4923-9989번으로 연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한 권의 책으로 여러분들이 앓고 계신 어떤 질병, 고혈압, 당뇨, 두통, 뇌경색, 뇌졸중, 심혈관계 질환이나 호흡기 질환, 소화기 질환, 아토피, 허리 통증, 모든 통증 한 가지라도 좋아진다면, 아니 치료가 된다면 이 책의 가치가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요? 이 책 한 권이 제가 건강하게 사는 비결입니다. 보석에는 보석의 가치가 있고 책에는 책에 대한 가치가 있습니다. 가치를 아는 것이야말로 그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로운 여러분께서는 이 가을을 이 한 권의 책과 함께 몸이 건강하게 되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책을 보시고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으시고 행복한 삶을 사시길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